우리사회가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하면서 노후 준비는 필수가 됐습니다. 한평생 목회에만 전념한 목회자들에게 노후 준비는 낯설고 막막할 수밖에 없는데요. 기독교대한감리회가 베이비부머 세대 목회자들의 은퇴 준비를 돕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송주열 기자의 보도입니다.
목회 삼십오 년 차인 김용수 목사는 만 칠십 세 정년 은퇴까지 육 년 남았습니다. 평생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와 교우들만을 위해 달려온 목회 인생. 후회는 없지만 은퇴 후 삶을 생각하면 막막하기만 합니다. 은퇴 후 매달 팔십만 원 정도의 목회 은급금을 받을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 생활이 어렵기 때문에 은퇴 후 노후 설계에 대한 고민이 큽니다.
이제서 뭘 하려니까 어디서부터 어떻게 가야 될지 진짜 답답한 이런 모습을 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아마 저 같은 분들이 꽤 있으실 것 같기도 한데 아, 오직 이것 외에는 다른 게 눈을 돌리지 보지 못해서 그래서 더 이제 앞두고 있는 상황이 되니까 답답해지는 거죠.
기독교대한감리회 교역자 은급재단이 정년 은퇴를 앞둔 목회자들의 노후 설계를 돕기 위해 은퇴준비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미자립 교회에 한해 목회 이중직을 허용하고 있는 기감은 은퇴 후에도 목회자들이 제이의 인생을 설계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은퇴준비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일 층은 공적연금이 국민연금이고요. 이 층은 퇴직연금인데 우리 감리교회 모든 교역자분들은 목회 연한에 따라서 은퇴 은급금을 받으십니다. 그래서 은급금, 그다음에 가능하시면 개인 퇴직연금, 개인이 또 준비하면 그것이 그래도 합쳐지면은 이백 이상 되거든요. 이백만 원 이상 되니까 그것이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미리미리 준비해야 된다.
협성대 조직신학 교수와 정동제일교회 선교 목사를 지낸 이세형 목사는 은퇴 이 년 차입니다. 세미나 강사로 나선 이세형 목사는 자신의 은퇴 준비 경험을 나누며 교회를 위해 헌신한 전반기 인생을 마무리하고 오로지 자신만을 위한 새로운 인생을 위해 준비할 것을 조언합니다. 은퇴 후 코칭과 정신분석 상담 일을 하는 이 목사는 빠를수록 좋다며 은퇴 후 두 번째 인생의 봉우리를 오를 수 있는 일을 추천합니다.
은퇴하기 전에 은퇴 후의 삶을 미리 설계하십시오. 빠를수록 좋아요. 또 다른 삶의 봉우리, 그것이 은퇴 후의 삶입니다. 그 봉우리에 오르는 것은 이전과는 다른 패러다임을 요청합니다. 그 길은 가치와 보람과 의미와 자신의 구원의 완성을 향한 여정입니다. 그리고 그 여정에서 주인은 목사님 한 분 한 분 내 자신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은퇴 칠 년을 남겨둔 곽일성 목사는 천구백육십 년대생 베이비부머 세대로서 은퇴를 준비하는 소회를 밝히며 미자립교회 현실을 고려해 교계 차원의 공론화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목회자의 은퇴 준비에 대해 색안경을 끼고 볼 것이 아니라 목회자 자신과 교회, 교단의 협력체제를 만들어보자는 제안도 했습니다.
우리가 이런 것을 염려하는 것을 불신앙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다 감당해 주실 텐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터인데 뭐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하다가 그때를 놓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냉혹한 우리의 삶의 현실을 생각한다면 정말 더 철저하게 준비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기독교대한감리회는 내년 천구백삼 명의 목회자가 은퇴하고 이천삼십 년엔 이천육백팔십사 명, 그리고 이천삼십오 년이면 삼천팔백구십 명으로 은퇴자가 지금의 두 배가량 늘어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투자와 함께 은퇴 세대를 위한 대책 마련도 시급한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CBS 뉴스 송주열입니다.